안녕하세요. 오늘은 intp의 첫 구독자 연애 상담이 있어서 상담을 해주신 내용과 제가 상담의 답변을 드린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보고 다른 분들 의견도 되게 궁금합니다. 우선 메일로 보내주셨고 제가 메일 주소는 안 나오게 그 내용만 복사해서 지금 붙여놨어요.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만들어도 된다는 허락을 받고 올린다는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들어보시고 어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궁금합니다. 사실 일단은 제 방식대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답변을 해드렸어요. 우선 문의해주신 내용부터 한번 읽어볼게요. 상담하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메일 드려요. 제가 좋아하는 여자 동생이 인팁인데 <laughs> 하필 <laughs> 알게 된 기간은 오 개월 정도 됐고 요식업장에서 그 친구는 알바로 먼저 일하고 있었고 저는 뒤늦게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. 처음부터 호감이 있었던 건 아닌데 묵묵히 일을 잘 하는 모습에 조금 호감이 갔던 것 같습니다. 원래 저는 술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술자리는 거절을 잘 하지 않는 성격이라 그 친구랑 다른 직원이랑 술자리를 많이 가지면서 조금 더 친해진 것 같습니다. 그때는 그 친구는 오 일 동안 알바를 했는데 오 일 중 삼 일 정도는 일 끝나고 셋이 같이 술 마셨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남자친구가 있는지 몰랐는데 어쩌다가 있다는 걸 간접적으로 듣게 되었습니다. 아, 벌써 이 부분에서 고민이 확 느껴지죠. <laughs> 그래서 포기를 해보려 했는데 술이나 밥을 자주 먹으며 다녔던 셋 중에 다른 직원이 여자친구가 생기면서 둘이서도 일 끝나고 술 마시거나 밥을 먹는 경우가 잦게 되었습니다. 집이 둘 다 직장 근처입니다. 그런데 처음에 둘이 밥 먹거나 술 마실 때는 저도 어떠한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저는 엔프피 <laughs> 엔프피 분이세요. 사연자분이 남자분이시죠. 아, 이거 비웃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엔프피 저, 저, 저도 참 좋게 생각합니다. 사소한 일, 사소한 일상 얘기나 저의 경험 같은 거 얘기하면 시큰둥한 것 같아서 <laughs> 벌써 이게 엔프피랑 인팁의 관계죠. 벌써. <laughs> 아, 그냥 밥 친구 정도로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 큰 관심을 안 가지려고 노력은 했습니다. 작년 시월, 십일월쯤부터 일하면서 알게 되었지만 제가 일월, 이월 동안 다른 곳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다른 직장에서 퇴근길이 어차피 전 직장을 지나쳐야 돼서 주말에 저가 더 일찍 끝나서 직원들한테 인사 정도 하고 가려고 들리면 이따가 술 마시자거나 고기 먹자거나 해서 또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. 물론 지금까지 구십구 퍼센트 그 친구가 먼저 먹자 해서 갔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제가 그 전에 끝나고 술 마시자 했다가 왜요? 라는 말을 들어서 너무 당황한 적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그 이후부터는 먼저 못 물어보겠더라고요. 하, 정말 공감이 갑니다. 이 엔프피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은근히 인팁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엔프피가. 그런데 이게 <laughs> 인팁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왜요? 라고 했겠죠. 말 그대로 그냥 왜 술, 왜 술 먹자고 해요? 끝나고 그걸 물어봤을 거예요, 아마. 인팁은 정말 그냥 그 순수하게. 그런데 엔프피 입장에서는 상처를 받은 거죠, 또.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인팁이 F들한테 상처를 많이 주는 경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런 거예요. 계속, 계속 해볼게요. 이월부터는 다시 원래 직장으로 돌아와서 그 친구랑 일하게 되었는데 그 친구가 휴학을 하게 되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오 일에서 삼 일로 일하는 횟수가 줄었습니다. 그런데 거의 삼 일 일할 때 삼 일 모두 일 끝나고 밥 먹거나 같이 술을 먹거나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당연히 밥이나 술 정도는 친구끼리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 일하면서 영화 나온 거 봤냐고 하면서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대충 는 여자는 저가 하는 말로 봐주세요.
이번에 땡땡땡 나온 거 봤어요? 이게 여성분이겠죠? 아니 근데 그거 재밌다고 하더라. 사연자분이시고. 맞아요. 평점도 되게 높다던데 보고 싶다. 라고 인팁 여성분이 말한 거죠. 인팁 여성분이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괜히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최근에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서 유유 그럼 보러 가로 끝냈습니다. 이러한 사건이 있었고 그 날에는 보통 밥 먹자거나 술 마시자 할 때 완전 급발진식으로 퇴근 삼십 분 전 혹은 십 분 전 이런 때 말을 하곤 하는데 그날은 끝날 때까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그 친구가 삼십 분 일찍 퇴근합니다. 알바라서. 그래서 아 오늘은 집이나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퇴근 시간이라 그 친구를 보냈는데 밖에서 담배 피고 앉아 있었습니다. 저는 굳이 왜 안 가냐고 물어보진 않았습니다. 삐리 기다리는 것 같아서. 그런데 팀장님이 나와서 그 모습을 보고 땡땡아 왜 안 가? 라고 했는데 비밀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손님 다 나가고 마감하는데 그 친구가 들어오더니 아 마지막 손님 나가는 거 도와주려고 했는데 늦게 나가네요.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원래 절대 그런 친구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렇죠. 인팁은 남을 먼저 <laughs> 그렇게 오지랖 부리면서 도와주지 않죠. 결국은 일 끝나고 같이 술 마시러 갔고 그 술자리에선 뜬금없이 다음 주에 고기 사주겠다고 하면서 쉬는 날에 말하라고 하더군요. 그냥 그날 모든 게 마음을 내려놓으려고 했던 저를 힘들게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남성분은 여성 인팁분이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아니까 자기가 이렇게 대시를 하는 게 죄책감이 드신 거죠. 되게 착하죠. 엔, 엔프피가 되게 착해요. 그렇다고 제가 남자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거나 그 친구의 일상에 대해 물어보진 않았습니다. 셋이 술 마실 때 저 빼고 둘 다 커플이라 자연스럽게 그 인팁인 친구가 남자친구랑 오랜 기간 사귀고 있고 최소 오백 일 이상 한 번 헤어졌던 적이 있고 남자친구가 화가 많지만 자기 만나면서 화가 좀 가라앉았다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. 남자친구 성격이 좀 다혈질인가 봐요. 성격이 안 좋다는 거죠 일단. <laughs> 인팁이랑 안 맞거든요 다혈질은 기본적으로. 그냥 저를 편한 직장 친구 정도로만 생각하는 걸까요? 나이 차는 여섯 살 납니다. 물론 서로 연락도 잘 안 합니다. 평소에 말하는 거겠죠. 저는 하고 싶지만 남자친구 있는데 괜히 찝쩍거리고 싶진 않아서 안 합니다. 가끔 하면 답장이 빠르긴 한데 핸드폰을 쥐고 사는 성격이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만 있습니다. 상담 내용은 여기서 끝입니다. 이제 제가 답변한 내용입니다. 안녕하세요. 보내주신 내용 잘 읽어봤어요. 순전히 제 기준과 생각으로 답변 드리는 것 먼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우선 좋아하는 여성분이 인팁이란 가정하에 지금 말씀해주신 것만 들어보면 여성분이 땡땡님한테 마음 있어 보이네요. 제 전 남친이랑 오백 일이나 만났고 싸웠다 헤어진 적도 있으면 헤어질 만도 하고 아직 여성분도 휴학이라는 걸 봐선 학 대학생 같은데 남자도 더 만나고 싶은 나이니까요. 땡땡님이 그 여성분을 정말 좋아하신다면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영화도 보러 가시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저는 진도를 더 나간다면 그냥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헷갈리신다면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땡땡님 마음을 여성분께 좋아한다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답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여성이 있으면 세 번 정도 표현하고 반응이 없으면 더 이상 귀찮게 안 합니다. 그게 상대한테 배려라고 생각했어요. 인팁은 직설적인 거 좋아해서 자기 좋아하는 거 알고 있을 텐데 계속 간만 본다고 생각하면 마음 식을 수도 있어요. 남자답게 고백 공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선 저는 이렇게 답을 드렸어요. 질문하신 내용이 이제 고민하시는 점이 우선 첫 번째는 글만 읽어봐도 여기 땡땡님이 사연자분이 이 여성분을 일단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메일로 문의를 넣을 정도로 감정이 지금 많이 쌓여 있으신 거죠. 그 마음이. 그런데 문제점이 굉장히 지금 가까운 관계라고도 할 수 있는데 매일 이렇게 밥도 먹고 할 정도면 술도 마시고 여성분이 아직 남자친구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여성분들은 제 경험상 먼저 헤어지자는 말을 잘 못합니다. 실제로는 마음속에서 그 남자친구를 싹 비웠어도 먼저 자기가 헤어지자는 말을 잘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환승이별이라 하죠. 자기를 좋아한다는 새로운 남자가 나타나면 이제 그 남자를 핑계를 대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, 그리고 저는 이 사연을 읽으면서 그 남자친구란 사람이랑 한번 헤어졌었고 그 남자친구 성격이 되게 다혈질이라고 나왔잖아요. 그런 사람은 인팁이랑 사실 잘 안 맞습니다. 다혈질이랑. 그러니까 인팁은 사람을 뭐 가려서 만나는 건 아닌데 본질적으로 그런 사람이랑은 잘 안 맞아요. 다혈질이 심한 사람이면 자기 주장이 강할 수도 있고 되게 감정적으로 격한 경우도 많이 보고 이러면은 지치거든요. 인팁 같은 성격으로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 생각에는 이 사연 봐서는 그 여-, 인팁 여성분도 지금 사연자분을 지금 되게 호감으로 느끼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, 왜냐면 또 인팁 특성상 뭐 관심이 없는데 굳이 시간 내서 밥 먹고 술 마시고 잘 안 합니다. 그것도 관심이 있는 사람한테나 그렇게 하는 거지 아무한테나 안 그런다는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이 여성분도 지금 사연자님한테 마음이 있고 사연자님도 충분히 좋아하지만 지금 남자친구가 있다, 이 사실 하나 때문에 지금 망설이셔서 제가 답변을 이렇게 드렸어요. 지금 혹시 사연자분께서 영상을 보시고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, 실제로 이렇게 고백 공격도 하셨는지 <laughs> 한번 그것도 궁금하거든요. 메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혹시 이 영상을 만약에 보신다면 어, 한번 댓글이나 아니면 메일로도 좋으니까 한번 어, 결과도 한번 <laughs> 어떻게 됐는지 진행이 됐는지, 이게 사실, 사실 이게 편도수술 하기 전에 제가 메일을 받았던 거라 지금 시간이 꽤 지났어요. <laughs> 저도 사실 이게 어떻게 됐는지 엄청 궁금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만약에 영상 보시는 다른 분들도 있다면 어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이런 걱정하시는 분께 어떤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지 그런 것도 한번 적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이 유튜브를 좀 그렇게 대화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거든요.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요. 이런 것들이. 그런 의미에서 올린 거고, 제 상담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방법이에요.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, 제 개인적인 방, 방법이고 어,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결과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되게 궁금한데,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저도 뭐 연애를 뭐 그렇게 많이 해본 것도 아닌데 이렇게 제 영상 봐주시고 어, 좋게 생각해 주셔서 문의 메일까지 주신 이 사연자분님께는 정말 감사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도 되냐고 뭐 물어봤는데 어, 기꺼이 이렇게 허락해 주신 것도 되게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